안녕하세요, 스탠마시입니다. 스탠마시의 COC, 오늘은 또 다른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네, 오늘 6월 26일 COC 업데이트 엿보기가 클래시 오브 클랜 공식 페이스북이랑 클래시 오브 클랜 포럼에 게시됐는데요. 첫 번째로 레벨 5 드래곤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신규 5레벨 드래곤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네, 보시면은 좀 외형의 변화가 있어요. 네, 머리에 뿔이 달렸고 등 지느러미에 노란색이 칠해져 있죠. 네, 저렇게 그 기타 색깔은 비슷한데 저렇게 기존에 있던 4레벨 드래곤과 외형이 조금 틀리네요. 일단 드래곤 확장이 과연 드래곤이 상향되는 건지 한번. 네, 그러면 기존의 4레벨 드래곤과 5레벨 드래곤은 뿔, 등 지느러미, 꼬리 지느러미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된 것을 알 수 있고요. 기존의 4레벨 드래곤의 생산 비용이 42,000 엘릭서, 그리고 체력이 2,500, 1초당 데미지가 200이었는데 과연 새로 생긴 5레벨 드래곤은 얼마나 더 강력해질지 궁금하네요. 5레벨 드래곤이 추가되는 것 때문에 과연 8월 이후 버렸던 드래곤을 다시 써볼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한번 드래곤 시연 영상을 한번 보면서 보겠습니다. 일단 드래곤과 벌룬 조합이고요. 마을회관 7레벨, 8레벨 때 많이 쓰는 조합이죠. 일단 벌룬 같으면 보통 클랜에서 고레벨 유저들한테 지원을 받아서 가고, 그 외에 저렇게 드래곤으로 많이 클랜전을 갔는데, 보시면은 드래곤 9마리, 해골 비행선 12, 그리고 번개 마법 3개, 분노 마법 2개. 번개로 이제 대공포 하나를 부시고 나머지 벌룬으로 대공포를 하나 잡는다라는 정도로 생각이 되는데, 방출기 잡고 번개로 대공포 하나 날리고, 이렇게 해서 대공포 4개 중에 2개를 날리고서 이제 드래곤을 투입을 하겠죠. 지금 양쪽에 드래곤을 넣는 것은 드래곤이 가까운 건물을 우선 공격하기 때문에 옆으로 셀 수 있거든요. 양옆으로 셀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뭐 드래곤이라든지 뭐 기타 유닛을 통해서 양옆으로 셀 수 있는 거리를 좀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양옆에 길이 정리되니까 그 12시로 투입한 드래곤이 이제 밑으로 무난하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근데 보시다시피 드래곤은 분노 마법하고 아주 궁합이 좋거든요. 드래곤 자체가 뭐 데미지가 나쁘진 않은데 이동 속도가 느려가지고 이제 상대한테 접근하는 시간도 좀 느리고 매우 느리죠. 매우 느린 유닛 중에 하나인데, 인페르노 타워는 이렇게 드래곤한테 큰 데미지를 못 준다고 해야 되죠. 드래곤 체력 자체가 2000이 넘어가기 때문에 영웅을 안 쓰고도 이렇게 뭐 투별까지 가능하다면은 나름 또 생각해 볼 만한 전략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번에는 드래곤하고 미니언 조합인데, 일단 드래곤하고 미니언은 동선이 같아요. 드래곤도 그렇고 미니언도 그렇고 가까운 건물을 우선 공격하는 성질이 있는데 과연 잘 맞을지 한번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번개 마법을 선택했는데 역시 대공포 하나를 번개 마법 3개로 처리를 하고요. 근데 저 하나는 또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일단 드래곤을 양옆에 넣긴 넣는데 대공포를 얼음 마법으로 얼렸는데, 대공포를 얼음 마법으로 얼리는 거는 저는 글쎄요. 물론 8초 동안 얼어있긴 한데 과연 효과가 있을지 저는 아예 그냥 분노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지금 드래곤하고 미니언이 뭉쳤는데 보시면은 일단 드래곤이 미니언을 보호하는 형태로 가야 된다 하는 게 맞긴 맞는데 실제로는 드래곤의 사정거리가 미니언보다 깁니다. 미니언이 2.75칸, 그리고 드래곤이 3칸이죠. 미니언이 2.75칸, 드래곤이 3칸. 이 전투를 보면은 역시 얼음 마법 2개보다는 차라리 분노 마법을 가져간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 모든 유닛을 다 써서 42%, 43%면은 네, 좀 크게 의미가 없지 않나 싶어요. 영웅으로 마무리 공격을 한다는 건데 글쎄요, 저는 이거는 잘, 이 먼저 번에 해골 비행선하고 드래곤을 조합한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
마을회관 10레벨 상대로 드래곤을 조합해서 투별까지 가능하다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기존에도 4레벨 드래곤으로도 이렇게 10홀 상대로 투별이 나는 거는 종종 있었어요. 자주는 아닌데 종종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5레벨 드래곤이 돼서 조금 더 이별이 수월해지지 않을까라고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다음은 이제 업데이트 깨알 보너스입니다. 예, 이거는 지금 현재 제 마을회관에서 그 양옆에 인터페이스를 캡처한 건데요. 아직 업데이트는 안 됐는데 supercell에서 공개한 영상을 보니까 인터페이스에 조금 변화가 있었어요. 그 트로피 자리가 위로 올라가고 밑에 메시지 창이 위로 올라갔어요. 방어 기록, 공격 기록, 그리고 새 소식, 그리고 클랜전 버튼이 그대로 있는데 그 밑에 새로운 버튼이 생겼죠. 물약하고 칼 모양의 아이콘이 생겼는데, 이거는 딱 봐도 이제 뭔가 유닛과 마법을 의미하는 표시 같은데, 뭔가 훈련소 생산이라든지 마법 생산에 뭔가 편리하게 바뀌려나 봅니다. 일단은 자세한 내용은 공개해보면은 알겠죠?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